이렇게 머리가, 모량이 안 돌아갈 때는 어떻게 해요? 뿌리를 잡아야겠죠? 밀어서, 밀어서, 꺾어서, 열주고, 하나, 둘, 셋, 식은 다, 식기 전에 싹 돌려줘요. 그럼 모양이 가죠? 자, 열주고, 뿌리 볼륨 주고, 식은 다음에 싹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 뿌리를 빗질하고, 뿌리 볼륨 살려주고, 열주고, 식은 다음에 살짝 이제 방향성 잡아주는 거예요. 요게 이제 빠른 작업. 빠른 작업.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다 드라이가 끝나고 커트로 다 끝났어요. 이제 또 작업 또 해야죠. 중요한 작업 해야죠. 뭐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 이제 우리 이제 잡아야죠. 우리 고객님 뭐 본다, 뭐 본다고요? 고객님은 일 차 가이드라인만 봐요. 일 차 가이드라인. 고객님은 일 차 가이드라인 보고 이 차 가이드라인은 보지 않습니다. 이 차 가이드라인 누가 봐요? 고, 예? 어, 미용사들만 봐요. 이런데 불편하잖아요. 이런데 불편한데 이렇게 잘라놓으면 깨끗하잖아요.
자, 묵뚝하게 자르는 거하고 V라인하고 또 달라요. 얘를 V라인으로 급격하게 V라인을 줄 것이냐, 아니면 좀 묵뚝하게 잘라줄 것이냐. 그쵸? 얼굴이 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V라인, 뾰족하게. 얼굴이 얄쌍한 사람들은 묵뚝하게. 응? 그거에 따라 여기, 여기 사이드를 자르는 것도 똑같이 그런 거, 디자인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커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막연하게 삐죽하게 자른다고 해서 무조건 다 삐죽하게 자르는 게 아니고요. 그날 그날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많이 정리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똑같이, 자, 봤을 때 이 부분이 되게 무겁죠? 되게 무겁죠? 이런 거 정리할 때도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머리 숱을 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후대각으로 잡아요. 한번 잡았죠? 또 잡아요. 지금 제 자세 어때요? 죽여요? <laughs> 죽여요? 자, 또 가죠? 되게 안정감이 있어 보이죠? 자세 자체가. 그쵸? 해서 후대각을 잘라놨어요. 아까보다 어때요? 그쵸? 얘하고 얘하고는 disconnection 된 거죠. 하지만 연결이 됐어요. disconne, 커트에 빗질했을 때는 비, disconnection이지만 우리가 육안성으로 봤을 때는 disconnection이 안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러니까 육안으로 사실 모든 커트는요, 떨어졌을 때가 게, 자, 가장 중요합니다. 떨어지는 선. 자, 이런 것도 똑같아요. 항상 모든 머리는 파마를 말 때도 내가 파마 이렇게 만다라고 했죠. 왜요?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면 얘가 안 말릴 거 아니에요. 짧으니까. 이렇게 말면 파마가 잘 말릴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말아도 머리는 이렇게 간다, 안 간다? 간다. 왜? 짧은 쪽에서 긴 쪽으로 가기 때문에 머리는. 제가 지금 이제 여기 숱쳐요. 숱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숱치죠. 왜 쳐요? 그렇지. 아유, 잘 가르쳤다. 어? 딱딱딱 이제 잘 나오네. 잘 가르쳤다. 세뇌가 된 것 같아요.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니까. 음. 자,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벼워요, 무거워요? 아주 가볍죠. 그쵸? 숱을 많이 치지 않고서도 레이어를 자르면서도 가볍게 자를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근데 처음에 여러분들 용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계속 무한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세뇌가 되다 보니까 말이 저절로 나와요? 튀어나와요? 안 튀어나와요? 튀어나오죠. 그게 어, 북한이 잘하는 세뇌교육이에요. 어, 똑같은 거 무한반복. 근데 이거를 똑같은 교육을 똑같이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그러면 커트 못하는 사람이 어디냐고. 커트선 저 좋아진 거 보세요. 어? 여기 지금 요, 요, 요번 교육에 지금 제일 잘하시는 분이 지금 딱 두 분이시잖아요. 그쵸? 커트가 얼마나 정확해요.
많이 정확해졌죠? 똑같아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비슷한 수준이에요. 하지만 커트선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죠. 그거는 어, 내가 생각하면서 커트를 한 것과 생각하지 않고서 커트하는 것하고는 분명히 다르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이제 크게 뭐 정리할 건 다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가이드라인, 페이스 라인의 가이드라인에 있는 모발만 어떻게 해요? 정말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면 나머지 정리는 드라이, 얘는 언제예요? 드라이 다 끝난 다음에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드라이 해놓고 나서 에센스, 요번에, 요번에 새로 생산되는 에센스. 자, 써봐. <laughs> 들어가면서 한번 써봐. 향이 어떤가.
저 트리트먼트도 놔두시는 거예요, 지금?
에센스.
저쪽에 있는 거?
트리트먼트는 조금 더 있다가.
향이 코코넛 향 나는데? 아닌가?
네.
어, 남자 화장품 냄새 나는데.
아니, 나 그건 내 아래만
샤넬이잖아.
아, 좋다.
<laughs> 어? 샤넬 향이잖아.
샤넬 향이에요?
이거 마, 마, 많이 맡긴 맡았는데 남자들이 많이 뿌려.
샤넬 향이야, 얘가. 근데 나도 싫어.
여자들이 좋아할 향은 아닌 것 같아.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이라니까.
샤넬
나는 좋아해.
코코 샤넬이요? 가벼워요, 근데 향이. 무겁지 않고.
백, 백 퍼센트 천연입니다.
아니, 아니, 향, 향도 가벼워.
네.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다 뽑아낸 완성 작품이에요. 여기도, 여기도 조금 삐뚤잖아요. 자, 이런 것도 삐뚤어요, 안 삐뚤어요? 삐뚤죠? 삐뚤잖아, 선이.
네.
이런 거 용납, 용납 안 되죠? 잘라야죠. 어? 용납 안 되잖아요. 선도, 이런 선도 용납 안 되죠. 자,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가, 잠깐만 있어봐. 하라겠더니. 자, 자, 여기서 우리가 앞머리 자를 때 또 우리가 또 이제, 어, 어, 공부할 게 또 있어요. 뭐냐면 disconnection인데요. 내가 여기서 또 포인트 또 해줄게요. 아주 꿀팁 하나 또 드릴게요. 자, 이 사람은 머리를, <laughs> 이 사람, 여기 보세요. 이 사람은 여기 머리를, 어때요? 머리를 짧게 자르고 싶지 않아요. 근데 앞에가 눈썹 위로, 밑으로 내려와, 내려와서 갈라지는 머리도 싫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눈썹 위로 자르는 것도 싫어요.
눈썹까지야.
눈썹까지 자르는 것도 싫어요. 더 길게 자르고 싶어요. 근데 안 갈라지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데만 조금만 짧게 잘라요?
그렇지, 빙고. 요 지금 제가 나누는 요 일 센티미터 있죠? 이 부분을 짧게 잘라서 수술을 막 쳐놔요. 짧게 잘라서. 그리고 나서 덮어버려요. 그러면 속에 있는 머리가 지지대 역할을 해서 갈라지지 않아요.
그리고 앞에 머리 곱슬이 굉장히 심해서 머리가 뜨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런 사람들 속에 머리 짧게 잘라버리세요. 그리고 덮어버리세요. 요 위에 머리는 생머리인데 밑에 머리가 아주 지글지글 곱슬머리인 사람들 있어요. 그래서 앞, 앞머리 잘라버리셔도 돼요. 그래서 덮어버리세요. 그러면 그 사람도 뒤로 넘기면 절대 안 되겠죠.
뒤로 넘기면 안 되겠네.
하지만 곱슬머리 때문에 붕 뜨는 거는 방지가 되겠죠. 이런 건 이제 생활의 꿀팁이죠.
그럼 이렇게 가- 살짝 갈라지는 사람. 완전히 가르마는 아니고 그냥 살짝.
갈라지는 사람도 똑같이 짧게 자르셔도 수술 쳐도 돼요.
여기에 화이트 머리 있는.
아, 못해요, 그건.
그건 너무 심해요.
<laughs> 그런 거는 해결 못합니다. 자꾸 그런 거는 해결하달라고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럼 알아서 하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르고 다니라 그래야 돼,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라 그래.
엄마 뱃속에서 다시 나오라 그래요.
어, 엄마한테 책임지라고 그래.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런 부분도 조금 무겁다 싶으면 우리가 그동안 막연하게 어, 블런트 커트는 무겁다. 블런트 커트는 힘, 블런트 커트는 뭐예요? 무견하게 무거운 커트만 가능하다라는 고정관념 이제 버리세요. 지금 다 블런트 커트죠. 그쵸? 앞머리만 제가 숱을 치고 나머지 머리는 다 블런트 커트잖아요. 그쵸? 근데 사각의 커트의 형태를 남겨놓은 게 아니고 라, 라운드의 형태의 커트를 만들다 보니까 블런트 커트이면서도 선은 아주 굉장하게 점점 그리고 짧아진 느낌이긴 하지만 저번 시간하고 느낌이 또 완전히 또 달라요. 음, 정중선에서 가는 것과 사이드 가는 것과, 자, 정중선에서 가는 거는 모발이 길어요, 짧아요? 모발이 길겠죠. 긴, 긴 사람들한테 정중선에서 시작하는 사이드 베이스가, 아, 비대칭이 잘 어울리겠고, 사이드만 비대칭으로 가는 커트는 모발이 짧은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겠죠. 그쵸? 그리고 너무 인위적으로 보이, 그렇게 비대칭이 가는 게 어색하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또 어떻게 해요? 내가 좀 조절을 해서 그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on base, on base로 진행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뭐예요? 다중 포인트, 다중 포인트로 진행을 하셔서 대각인데, 우리는 요런 걸 가지고 파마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요, 윤곽이라고 얘기를 해요. 윤곽. 파마 winding을 말 때 이렇게 해서 파마 말 때, 그러니까 좁은 면과 넓은 면을 컨트롤할 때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는요 일 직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얘에서 여기까지는요 이 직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 공간이 더 많이 생긴 거죠. 그쵸? 얘도 똑같은 거예요. 얘도 똑같이 얘는 일 직경이고 얘는 이 직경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런 식으로 컨트롤하다 보니까 얘가 나중에 머리가 빠져요, 안 빠져요? 이렇게 빠지죠? 긴 머리죠? 이런 거를 어, 우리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서 해봤더니 뭐예요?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죠. 그쵸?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사이드로 계속 빠지면서 진행을 해서 갈기갈기, 양쪽이 갈기갈기 빠져나오는 느낌. 이렇게 갈기갈기 빠져나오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겠죠? 깔끔한 느낌이 아닌 빠지는, 목선이 빠지는 머리. 이런 머리 연출할 때 이런 느낌으로 많이 디자인을 뽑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On base로 진행을 하셔도 되고, 자, 여기서 모양이 concave가 나왔다. 그러면 이 베이스도 뭐예요? 요거에 따라서 가시면 돼요. 요거 따라서 가시는데 처음부터 디자인을 뽑을 때 이 부분이 하이 그라로 진행을 하셨, 하실 수도 있고 increase로 진행을 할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이 하이 그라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자체를 어때요? 미디움 그라로 미디움 그라로 진행을 하시면 백의 볼륨감이 많이 살겠어요? 적게 살겠어요? 백의 볼륨감이 아주 많이 살겠죠. 그쵸? 우리는 각도를 두 가지의 각도가 필요하다겠죠. 뭐예요? 들어올리는 각도하고 빗질하는 각도, 두 가지 각도가 필요해요. 그쵸? 항상 각도는 두 가지 각도가 필요한데 들어올리는 각도의 버티컬의 각도를 얼, 음, 얼마 정도 미디움 그라를 줄 것이냐, 하이 그라를 줄 것이냐, 아니면 increase 줄 것이냐, 내가 그거를 선택을 내가 스스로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이드를 on base로 들 것이냐, 사이드 베이스로 들 것이냐, off base로 들 것이냐. 빗질하는 각도도 분명히 전혀 다른 느낌이지만 나오는 느낌은 완전 다른 느낌이 나는 거죠. 리버스로 가는 것과 포워드로 가는 것과 사이드, 사이드 베이스로 가는 것과 on base로 다른 건 완전 다른 느낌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 걸 우리는 다 이해를 하시고 내가 어떤 걸 하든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방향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만드셔야 된다는 얘기죠. 내가 어느 방향을 했을 때 떨어지는 선은 어떤 층이 나오는지, concave가 나오는지, convex가 나오는지, 수평이 나오는지 이런 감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